아, 여러분 저 고백할 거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말하면 저 욕 엄청 먹을 것 같은데. 아, 좀 말해도 되나? 좀 걱정이 좀. 아, 좀만. 아, 잠깐만요. 저, 저 끝까지 믿어줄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로. 렌즈가 어딨지? 아, 여러분, 저, 저 펜트하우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뒤늦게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여러분. 네, 보고 있는데 저 지금 이제 한 회 남겨두고 있는데 시즌 원 너무 재밌습니다. 아, 좀 거만해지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가 주단태입니다. 베로나, 너는 기본이 안 돼 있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요. 엄마가 그런 거야? 더러워. 너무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로. 아, 빠졌어요. 눈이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재밌어요, 진짜. 아, 근데 아주 많이 자극적이긴 한데, 예, 청소년 여러분들은 예, 보지 마세요, 진짜로. 저 그 생각 맨날 했거든요. 조금 크고 오세요, 여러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셨죠? 아, 재밌더라고요, 진짜. 너무 재밌어서 한 일, 일주일 만에 다 본 것 같아요, 진짜로. 공육인데 봐도 돼요? 공육이면은 미성년자잖아. 안 되지. 보지 마. 내가 말해줄게, 일단. 내가, 너가, 어, 남동생인지 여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말해보자면, 자식아, 잘 새겨들어. 일단 말이야, 아, 굉장히 자극적이란다. 어, 처음부터 누군가 죽어. 그 죽음을 둘러싼 의문과, 어, 의혹들, 그리고 진실을 은폐하려는 그런 모종의 사건들이, 어, 굉장히 자극적이게 다가올 거야. 또, 어, 우리가 흔하게 생각했던 일상의 모든 것들이 깨지기 시작해. 그러면서 야, 정말 이렇게까지 사람이 변할 수 있고 악해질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될 거야. 어, 이 오빠 또는 형, 너에게, 어, 그렇게 아직까진 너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드라마는, 어, 추천할 수 없어. 정신 차려. 알겠어? 농담. 어쨌든 네. 아, 십오 금이에요? 아, 나는 그래서 그거 하는데 성인 인증하라고 해서 성인 인증을 그걸 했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또 우리 그 매니저 동생이 다, 다 십구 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 그러면은 이게 애초에 인증을 안 할 텐데. 어쨌든 난 재밌게 봤어요. 예. 저는 재밌게 봤고, 시즌 투 저는 안 볼 거예요. 예. 한 번에, 한 번에 보려고요. 이히히히, 이히히히. 재밌더라고요. 예. 아, 근데 나는 그, 그거 되게 놀랬어요. 마두기 선생님이 실제로 서울대 성악과, 예, 되게 놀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 드라마 보다가 안경 끼고 드라마 보고 있는 내 모습이 가끔 검은 테레비 화면에 제가 비칠 때가 있거든요. 와, 난 그럼 너무 자괴감이 들어요, 여러분. 저는 진짜. 아, 그러니까, 네, 좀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구호동 성대모사 해줘. 여러분이 있겠습니까? 이히히히. 저 왕따예요. 어, 너무 재밌어요. 네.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 네. 배우분들이 원래는 어떤 성격이실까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이게 드라마의 묘미가 아닐까. 정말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팬입니다.